네, 안녕하세요. 맛집 탐방 동수단길, 오늘 낙원떡집 왔습니다. 여러분, 이 지역에서 뿐만이 아니라 부평 전 지역에서 다 주문을 하는 떡집입니다. 낙원떡집 지금서부터 함께 들어가셔서 떡의 진미 지금서부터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자, 들어가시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여기서 장사한 지 얼마나 되셨어요?
15년 좀 넘었습니다.
15년이요? 여기서만 15년을 했으면 뭐 웬만한 분들은 뭐 여기서 뭐 다 아이들이 다 성인이 됐을 것 같아요.
네.
저희 낙원떡집만의 뭐 비법이나 뭐 비결이 있을까요? 여기 뭐 주문이 어마어마하다던데.
어디서 좋은 소식 들으셨는데요.
네.
저희는 이제 옛날 방식으로 전통 맛을 잃지 않고 이제 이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네. 다 요즘에는 떡이 뭐 공장에서 다 나오는데 여기는 공장에서 만든 건 없고 순수 다 100% 수작업으로 다 만드시는 건가요?
그렇죠. 저희는 이제 다 저희가 다 만든 거죠.
네. 그럼 여기서 제일 뭐 시그니처 메뉴가 있잖아요. 식당 가면 맛있는 게 있는데 사장님께서 추천해 주실 만한 뭐 가장 맛있는 떡이 어떤 게 있을까요?
저희는 일단 이 시루떡을 너무들 좋아하세요. 그리고 또 단호박떡이 요즘 대세로 이제 건강에도 좋다고 하셔갖고 많이들 찾으시고요.
단호박떡. 아, 사장님, 그러면 여기서 맛있는 떡을 한번 제가 한번 맛을 시청자 여러분에게 맛을 한번 전해드리고 싶은데요.
네.
맛있는 떡을 한번 먹어볼 수 있을까요?
제가 좀 담아볼게요.
네.
그리고 보시면 또
네. 그럼 아까 전에 저거 만들었던 요 떡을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요. 이 떡이 이름이 뭐라 그랬죠?
승모찌라고 합니다.
승모찌. 야, 모찌, 찹쌀모찌 먹는 것처럼 승모찌. 쑥으로 만든 거죠?
네네.
아, 어우, 쑥향이, 어우, 어우, 스멜.
쑥향이 진하죠?
맛있어. 어? 음? 안에 있는 게 이게 단팥인가요? 이게 뭐죠?
단팥에다 저희가 이제 견과류랑 팥을 통팥을 삶아서 이제 깨서 저희가 만든 거예요, 직접.
와, 이건 저희 어머니 갖다 드려도 좋아하고 애들도 좋아하겠어요. 쫄깃쫄깃하면서 담백한 맛이 나요. 와, 사장님, 와, 떡이 너무 꿀맛인데 커피 한 잔만 주시겠어요?
네.
이 집 떡이 또 커피랑 먹으면 그렇게 맛있대요, 시청자 여러분. 그래서 오늘 커피도 한 잔 부탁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아, 그래요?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예. 이야, 이 커피에
뜨거워.
야, 커피에 여러분 떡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야, 와, 커피에 여러분, 커피에 쿠키만 어울리는 게 아니에요. 커피에 떡이 어울립니다. 이게 무슨 떡이죠, 사장님?
모듬 찰떡이라고?
아, 모듬 찰떡.
예, 예.
송편도 한번 먹어볼게요. 와, 완전 쫄깃쫄깃하고요. 이러니 사람들이 난리 나죠. 어이, 뜨거워. 커피. 야, 떡 먹으면서 커피 마시니까요, 생각을 못했어요, 여러분. 진짜. 와, 그냥 와, 노란 떡. 색깔도 이쁘다. 나도 오늘 노랑 입고 왔는데. 근데 떡이 왜 이렇게 쫄깃쫄깃해요?
저희는 도정한 지 일주일 이내 쌀만 써서 수분이 많이 날아가지 않은 쌀만.
네. 네, 그러면요, 떡은 언제쯤 만드시는 거예요?
저희는 보통 아침 새벽에 나와서 이렇게 하는 편이고 떡 종류가 많아서 일찍 나올 수밖에 없고요. 또 재료도 이제 손질하는 게 많아서 그렇게 하고 있어요.
네. 아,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하루하루 판매하실 것을 이렇게 만드시는 것 같아요. 와, 낙원떡집 뭐 제가 아까 시식을 해봤더니 너무 쫄깃쫄깃하고 맛있어요. 진짜 뭐 비법이 뭐 다른 비법이라는 게 있나요? 소비자들께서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이제 저희는 이제 웬만하면 저희가 호박 같은 것도 제가 직접 사서 이제 까서 말려서 직접 하는 편이고요.
네.
저희는 쌀도 도정한 지 일주일 이내 쌀을 써서 수분도 많은 상태고요. 말리지 않은 쌀을 바로바로 이제 쪄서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항상 맛이 쫄깃하고 또 변함이 없습니다. 저희 떡은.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아, 동수단길 맛집 탐방 낙원떡 떡집 <laughs> 여러분 언제든지 주문 부탁드리겠고요. 네, 감사합니다. 자, 여기까지 동수단길 맛집 탐방 리포터 박대진이었고요. 여러분 좋아요와 알림 설정, 구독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